여보, 오늘 무슨 날이야? 달력에 표시까지 해뒀는데.
어머? 지각할 날을 표시해둔 거예요?
뭐? 지각이다! 도대체 무슨 날이지? 어, 비가 오잖아. 어, 어, 어. 저기요, 우산 하나 주세요. 빨리요.
어, 마침 손님에게 어울리는 우산이 들어왔습지요. <laughs> 어디 뒀더라?
어, 저기 늦어서 그러는데 제발 빨리 찾아주세요.
아,
어, 버스, 어, 잠시만요. 안 돼! 어, 어,
포크, 왜 이리 늦었어?
아, 게다가 옷차림이.
보고서는 다 정리해놨어?
아,
아, 출력만 하면 돼. 왜 안 나오지? 오늘은 되는 일이 없네. 어, 또 비가. 우산 하나 주세요.
어, 또 오셨군요.
네, 우산이 망가져서요.
<laughs> 어,
오늘은 정말 불행한 날이에요.
그렇다면 더 불행해지기 전에 서두르세요.
네?
일찍 자버리세요. 불행한 날이 빨리 지나가 버리도록. <laughs>
어,
여보, 저녁도 안 먹고 자려고요?
어, 어, 오늘은 달력에 표시해 놓을 만큼 운이 없는 날이니까 절대 깨우지 마.
아빠!
쉿, 아빠는 주무신단다.
어른들은 종종 노곤하단다. 하지만 오늘 축구는 꼭 보신다고 했는데 달력에 표시까지 해놓으셨다고.